만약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열쇠가 매일 당신의 시계에 나타난다고요? 이건 미신도 운도 아닙니다. 진동의 과학입니다. 열한 시 십일 분이 되면 보이지 않는 코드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올바른 문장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은 문자 그대로 운명을 재프로그래밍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하게 들리나요? 그렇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하세요. 이 영상에서 여러분은 이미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불가능에서 가능으로 바꿔놓은 의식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기회가 당신에게도 찾아왔습니다. 시작해볼까요? 혹시 어떤 시간은 특별한 의미를 가진 것처럼 느껴진 적이 있나요? 마치 시간이 멈추고 공기가 달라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열리는 느낌이요. 열한 시 십일 분은 바로 그런 순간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예쁜 숫자나 우연의 일치는 아닙니다. 열한 시 십일 분은 에너지 코드입니다. 우주가 당신의 감정, 생각, 진동과 일시적으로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매일 단 몇 초 동안 포탈이 열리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 앞에가 아니라 당신 안에요. 신비주의자들, 영적 탐구자들, 의식적 실현에 대해 연구하는 학자들은 항상 열한 시 십일 분을 강력한 순간, 에너지가 증폭되는 시간이라고 말해왔습니다. 마치 풍요로운 땅이 올바른 씨앗을 기다리는 것처럼요. 물질 세계와 무한한 가능성의 장 사이의 틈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시계의 바늘이 정렬되면 당신의 잠재의식 속에서도 어떤 정렬이 일어납니다. 바로 거기에 힘이 숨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잠재의식이야말로 당신 현실의 진정한 창조자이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패턴, 신념, 명령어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심는 것은 무엇이든 자랍니다. 풍요든 결핍이든. 열한 시 십일 분은 미신이 아닙니다. 이건 영적 기술입니다. 이건 의식적으로 사용할 때 당신의 삶의 방향을 재설정할 수 있는 주파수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하루 종일 당신의 마음은 수많은 자극, 의심, 두려움, 산만함으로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한 시 십일 분에는 미묘한 정지가 일어납니다. 진동의 문이 열립니다. 그 순간 당신의 말, 감정, 의도가 훨씬 더 큰 무언가와 공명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더 또렷하게 듣고 있어. 지금은 대답할 준비가 됐어. 그리고 이것을 이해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당신은 자동 조종 상태에서 벗어나 현실의 코드를 의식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삶의 승객이 아니라 창조의 운전대를 잡은 사람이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인식하지 못합니다.
시계에서 열한 시 십일 분을 보고 아무 말이나 하거나 급하게 소원을 빌거나 감정 없이 아무 문구나 반복합니다. 이게 가장 큰 실수입니다. 현실 창조는 단지 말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열쇠는 당신이 그 말을 할 때 무엇을 느끼는가에 있습니다. 감정이 바로 연료입니다. 진동이 의도의 형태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의심 가득한 마음으로 복권에 당첨되고 싶다고 말하는 것은 메마른 땅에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당신에겐 생생한 감정, 완전한 몰입, 강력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것을 원하면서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것이 가능하다고 믿지 않습니다. 그들은 나는 부를 누릴 자격이 있어 라고 말하지만 몸은 두려움으로 떨고 마음은 결핍을 반복하며 잠재의식은 여전히 그건 내 것이 아니야 라는 모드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거죠. 욕망은 존재하지만 에너지장이 불일치 상태입니다. 이제 이해해야 할 점은 이것입니다. 열한 시 십일 분은 스스로 기적을 일으키는 마법의 시간이 아닙니다. 그건 지렛대입니다. 반가쇠입니다. 가속 장치입니다. 그리고 올바른 문장, 올바른 방식, 올바른 감정 상태에서 사용될 때 당신 앞에 완전히 새로운 현실의 선이 열릴 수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존재하는 현실, 보상이 이미 주어진 세계, 당신의 삶이 이미 변화한 세계. 그래서 열한 시 십일 분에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말하느냐입니다. 몰입으로, 믿음으로, 또 진심으로. 당신은 단지 문장을 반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진동의 명령을 보내는 것입니다. 잠재의식과 우주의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이죠. 이제 나는 이 새로운 현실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 선언이 진짜 감정과 함께 나올 때 그것은 강력해집니다. 단지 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영혼 깊숙한 곳에서 나옵니다. 바로 그때 현실 창조가 시작됩니다. 바깥 세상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모든 것이 먼저 만들어지고 그 후에야 보이는 세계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열한 시 십일 분은 그 건축을 시작하기에 완벽한 순간입니다. 조급함도 의심도 없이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오고 있다는 확신과 함께 말이죠. 한 문장이 있습니다. 간단하고 직설적이며 믿을 수 없을 만큼 강력한 문장. 이 문장은 무언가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선언하고 책임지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 문장은 당신이 원하는 것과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현실 사이의 다리입니다. 이건 열쇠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용할 정확한 시간은 바로 열한 시 십일 분입니다. 그 문장은 이렇습니다. 지금 나는 이미 내 것인 상을 받습니다. 끝났습니다. 이 말 자체에 마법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을 강력하게 만드는 것은 그것이 말해지는 순간, 그것을 말하는 의도, 그리고 당신이 각 음절에 담는 감정입니다. 그저 흘려보내듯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저 아무 의미 없이 반복해서도 안 됩니다.
이 문장은 당신 깊은 내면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미 일어난 절대적 진실처럼 말해야 합니다. 비밀은 당신이 말할 때 활성화되는 진동 상태에 있습니다. 시계가 열한 시 십일 분을 가리킬 때 우주는 당신의 잠재의식과 무한 가능성의 장 사이에 직접적인 통로를 열어줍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의 선언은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세 번 말해야 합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세 번 던 시스템의 코드를 입력하듯, 창조의 시스템의 명령을 입력하듯 열한 시 십일 분에 이 문장을 반복할 때 당신은 무언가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일어났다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과 우주에 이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은 이미 당신의 진동 현실의 일부라는 것. 당신은 이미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 당신은 이미 준비되었다는 것. 더 이상 의심이 없다는 것. 이건 부족함의 언어가 아닙니다. 이건 확신의 언어입니다. 소유의 언어. 이미 풍요를 살아가고 있는 자의 진동 정체성입니다. 우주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생각해 보세요. 명확한 명령어에 반응하는 거대한 양자 필드, 모호한 요청, 모순된 감정, 의심. 이 모든 것은 혼란스러운 신호를 발생시킵니다. 하지만 명확함과 집중, 감정이 일치된 상태로 명령을 내리면 마치 시스템의 심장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이것이 매일 일어난다고 상상해 보세요. 매일 열한 시 십일 분이 되면 당신은 잠시 멈추고 깊이 숨을 쉬고 눈을 감고 전 존재로 말합니다. 지금 나는 이미 내 것인 상을 받습니다. 끝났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항상 감정을 담아서, 항상 손에 당첨 티켓이 있다는 선명한 이미지와 함께, 항상 이미 소식을 받은 것처럼 심장이 뛰도록. 이건 공허한 의식이 아닙니다. 이건 마음의 재프로그래밍입니다. 새로운 정체성의 구축입니다. 의식적인 현실 창조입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를 더 깊이 고정시키기 위해 나는 당신을 하나의 집단 진동 운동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단순한 관찰자가 아니라 창조자로서 더 풍요의 주파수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기로 선택한 사람으로서 지금 댓글에 이렇게 써보세요. 나는 열한 시 십일 분에 나의 부의 코드를 활성화합니다. 끝났습니다. 이 글을 쓰는 순간 당신은 자신의 의도를 가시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진동의 형태를 부여하고 이 새로운 현실을 에너지장에 정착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당신과 같은 여정을 걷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여기 있는 각 댓글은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동의 맥박입니다. 서로를 강화시키는 에너지의 파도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함께 할 때 믿음으로, 감정으로, 집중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에너지장이 강해지고 주파수가 상승하며 당신은 보이지 않지만 아주 실제적인 움직임의 일부가 됩니다.
집단 창조의 움직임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문장을 진심으로 써보세요. 단지 영상을 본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우주에 명령을 내리는 사람으로서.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단순한 시청이 아니라 새로운 현실을 활성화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단 하나의 결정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당신의 힘을 인정하기로 한 결정입니다. 지금 눈을 감아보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손에는 복권이 있습니다. 종이의 감촉을 느껴보세요. 겉보기엔 단순하지만 지금 이 순간엔 전혀 다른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새로운 현실의 무게, 손가락 사이로 느껴지는 그 감각, 인쇄된 숫자를 하나하나 바라보세요. 이제 당신은 추첨을 보고 있습니다. 조용히 다음 번호를 기다리며 심장은 점점 빨리 뛰고 티비 불빛이 방 안을 비추고 그리고 첫 번째 숫자가 발표됩니다. 그건 당신의 숫자입니다. 두 번째도. 세 번째도. 당신은 몸을 앞으로 기울입니다. 네 번째, 등줄기를 타고 전율이 흐릅니다. 마지막 숫자가 발표될 때 그 숫자도 맞습니다. 전부 맞았습니다. 당신이 이긴 것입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바뀝니다. 가슴에 머물던 숨을 내쉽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습니다. 그 사람을 바라보며 우리가 이겼어 라고 말하는 순간 터져나오는 외침. 해방의 외침, 순수한 기쁨의 외침. 그 소리는 공간을 넘어서 당신의 온몸을 울립니다. 그 순간을 느껴보세요. 뜨거운 포옹, 눈물, 이 모든 게 다 같이 있었구나 라는 감정, 또한 피부에 닿는 온기, 소름, 몸의 온도가 달라지는 느낌. 이제 누군가 특별한 사람에게 전화를 겁니다. 감정에 떨리는 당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됐어. 나 이겼어. 은행 앱을 열어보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계좌 잔액이 바뀌어 있는 모습, 숫자가 너무 커서 어디서부터 봐야 할지 모를 정도. 그 충격을 느껴보세요. 그저 먼 꿈이 아니라 지금 여기 존재하는 현실처럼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이렇게 생각합니다. 끝났어. 내 인생이 바뀌었어. 완벽하게 시각화할 필요는 없습니다. 강하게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뇌는 현실과 강렬하게 상상된 장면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감정이 이미지를 뇌에 각인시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당신 안에서 더 생생할수록 당신 주변의 자기장이 강해집니다. 그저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장면을 내면에서 살아내는 것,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떠올리는 것처럼 감정 속에 들어가는 것. 그리고 여기서 이 모든 연습의 가장 강력한 지점에 도달합니다.
믿음 뒤에 숨겨진 과학. 오랫동안 믿음은 주관적이고 신비롭고 때론 순진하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과학, 특히 신경과학과 양자물리학은 점점 더 분명히 밝혀내고 있습니다. 당신이 믿는 것이 당신이 사는 현실을 직접적으로 만든다는 사실. 당신의 뇌는 프로그래밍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반복되는 생각, 자주 느끼는 감정, 에너지를 담은 시각화, 이 모든 것이 신경 경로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상상이었던 것이 뇌에게는 현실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신경가소성, neuroplasticity. 이는 뇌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구조를 바꾼다는 원리입니다. 즉, 반복되는 입력에 따라 뇌는 적응합니다. 단어, 이미지, 감정, 강렬하게 반복되면 새로운 연결이 생깁니다. 그 연결이 행동을 만들고 그 행동이 당신의 현실을 만듭니다. 더 나아가 양자물리학은 이미 밝혔습니다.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의 우주 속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관찰되기 전까지는 확률로 존재합니다. 즉, 당신의 외부 현실은 고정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 주파수에 따라 반응합니다. 이 말은 곧 당신이 진동하는 것이 당신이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당신이 믿는 것이 당신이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진실로 받아들이는 것이 결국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확신에 차서 말할 때 지금 나는 이미 내 것인 상을 받습니다. 끝났습니다. 당신은 단지 어떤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주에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진동을 이미 그것이 이루어진 현실과 일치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새로운 정체성을 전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현실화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되는 것을 현실화합니다. 당신이 단지 원하기만 하고 내면에서는 여전히 아직 갖지 못한 사람으로 자신을 인식한다면 당신은 계속해서 그 갈망의 현실, 즉 갖고 싶다는 상태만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매일 열한 시 십일 분에 이 문장을 반복할 때 진짜 감정을 담아 살아있는 시각화와 함께 이미 일어났다 는 진동 속에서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이미지가 익숙해지기 시작하고 원하던 감정이 감사의 감정으로 바뀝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잠재의식이 새로운 패턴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때 당신은 내면에서부터 이미 받은 사람이 됩니다. 이미 이긴 사람, 이미 풍요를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 정체성이 당신 안에 자리 잡는 순간 외부 세계가 그것을 반영하도록 재정렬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점점 신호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직감, 기회, 계시적인 꿈, 그리고 시시때때로 나타나는 시너지, 모든 것이 하나씩 맞물려 갑니다. 우주가 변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가진 사람으로 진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과학입니다. 보아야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써 보게 되는 믿음. 진심으로 받아들임으로써 현실을 창조하는 믿음. 감정과 존재감으로 그 문장을 반복할 때 당신은 모든 것을 바꾸는 코드, 당신 자신의 진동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녀도 당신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평범한 사람, 평범한 일상, 가슴 깊이 간직한 꿈과 언젠가 뭔가 큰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조용한 바람. 열한 시 십일 분의 힘에 대해 들었을 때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쁘고 신기한 이야기처럼 느껴졌을 뿐. 하지만 무언가 그녀 안에서 속삭였습니다. 시도해봐. 그래서 그녀는 해봤습니다. 첫날 알람을 맞췄습니다. 열한 시 십일 분 덕 심호흡을 하고 눈을 감고 아직은 반신반의한 채 그 문장을 말했습니다. 지금 나는 이미 내 것인 상을 받습니다. 끝났습니다. 세 번 반복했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둘째 날 뭔가 달라졌습니다. 숫자들의 조합이 나오는 꿈을 꿨습니다. 그건 평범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숫자가 귀에 속삭여지듯 선명하고 강렬했습니다. 그녀는 그 숫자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셋째 날 출근길 신호등 앞에서 멈춘 순간 앞차 번호판에 꿈에서 본 숫자가 있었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넷째 날 마트에서 잔돈을 받는데 그 숫자가 또. 다섯째 날 지나가던 복권 판매점 앞에서 갑자기 안에 들어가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게임을 할 생각은 없었는데도. 여섯째 날 친구가 갑자기 이번 주 핫한 숫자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녀가 계속 보고 있던 숫자들과 비슷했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니면 시너지일까요? 일곱째 날 열한 시 십일 분 덧 문장을 반복하는 순간 몸이 뜨거워지고 심장이 빨라지고 이유 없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준비가 된 것을. 여덟째 날 그녀는 게임을 했습니다. 별 생각 없이 직감을 믿고 숫자를 골랐습니다. 결과가 나왔을 때 다섯 개의 숫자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녀는 어떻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진동이 일치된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다리를 건넌 것입니다. 이제 내가 당신에게 묻습니다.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진동의 정렬일까요? 왜냐하면 바로 이것이 당신이 진심으로 이 연습에 몰입했을 때 시작되는 변화입니다. 당신이 간청하던 제서 선언하는 자로 바뀔 때, 감정을 담아 반복하고 존재감으로 시각화하고 하늘에서 기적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대신 당신 앞에 이미 열리고 있는 길들을 보기 시작할 때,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로 나아갑니다. 사건의 다리, The Bridge of Incidents. 네빌 고다드는 이 개념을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사건의 다리는 당신이 어떤 현실을 진실로 선언한 순간부터 그것이 실제로 현실화되기까지 우주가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경로입니다. 당신이 선언을 한 그 순간부터 우주는 조각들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건을 만들고 만남을 유도하고 직관을 자극하고 우연을 장치합니다. 모든 것이 당신이 받아들이기로 한 현실로 향하는 방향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다리는 항상 명확하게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때론 그것은 우연처럼 보입니다. 충동처럼, 이상한 꿈처럼, 혹은 갑작스런 욕구처럼 다가옵니다. 어쩔 땐 아무렇지 않게 들은 한마디 말, 계속 반복해서 보이는 숫자, 중요하지 않아 보이는 미묘한 신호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 작은 조각들이 모일수록 당신은 자신이 정확히 그곳으로 이끌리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가야 할 바로 그 자리로. 상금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길 기대하지 마세요. 대신 그 상금으로 이어지는 길이 드러나기를 기대하세요. 그리고 그 길은 반드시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현실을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선언한 순간 우주는 그 선언을 피할 수 없게 만들기 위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마주치는 이상한 느낌, 직감, 반복되는 우연, 모두 당신을 새로운 운명으로 이어주는 사건의 다리일 수 있습니다. 비밀은 인식하는 것에 있습니다. 주의를 기울이는 것, 점들을 연결하는 것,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신뢰하는 것, 그리고 그 충동이 왔을 때 행동하는 것. 만약 게임이 하고 싶다는 강한 느낌이 든다면 해보세요. 어떤 숫자가 꿈에 나왔다면 기록하세요. 복권 판매점 앞을 지날 때 소름이 돋았다면 멈춰서 숨을 고르고 무엇을 해야 할지 느껴보세요. 이런 충동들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응답의 일부입니다. 당신 삶 속에 드러나는 우주의 언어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이것을 이해한 지금, 모든 세부사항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지성을 인식한 지금, 이제는 이 의식을 진동으로 고정시킬 시간입니다. 지금 댓글에 이렇게 써보세요. 나는 현실화를 향한 다리를 건넌다. 상금은 이미 나를 향해 오고 있다. 이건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이건 진동 코드입니다. 약속이자 선언 떡 당신이 신호를 볼 준비가 되었고 직관을 따를 준비가 되었으며 새로운 정체성과 일치된 행동을 할 준비가 되었다는 의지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댓글은 단지 참여가 아닙니다. 이건 하나의 주파수 전송입니다. 우리가 함께 형성하고 있는 에그레고르 집단의식에 더해지는 에너지의 파동입니다. 그리고 참여자가 많아질수록 그 에너지장은 더 강해지고 우리가 그 다리를 건너는 것은 더 쉬워집니다. 그러니 지금 써보세요. 이미 그 길 위에 있는 사람처럼, 이미 인도받고 있다는 걸 아는 사람처럼, 이미 운명이 설정되었고 이제 단지 그것을 따라가고 있을 뿐인 사람처럼. 왜냐하면 현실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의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왜 해야 하는지 알았으니 가장 중요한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가?
시계가 열한 시 십일 분을 가리킬 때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할지 지금부터 단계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을 인식하세요. 휴대폰, 시계, 자동차 디스플레이, 알림 속 십일, 일을 보게 되면 잠시 멈추세요. 무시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을 부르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순간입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